안녕하십니까, 정만입니다. 오늘, 오늘 드릴 말씀은 사담 후세인의 통역관에 대해서 한 말씀 올리고자 합니다. 이십 대 때 한 이천사 년도인가 오 년도에 사담 후세인의 통역관이었던, 통역관이었던 사람이 쓴 그 책이 있습니다. 프랑스에서 출판된 건데, 프랑스 기자들이 사담 후세인의 통역관을 이제 요르단에서 인터뷰해가지고 책을 냈었는데, 그 책을 이제 우리나라에서 번역을 해가지고 출판된 책이었는데, 제가 중고 서점에 갔다가 이거를 샀거든요. 오랜만에 봐서 세월이 오래 지났는데 다시 보니까 새로, 새로웠습니다. 그때 이십 대 때 읽은 거랑 지금 다른 느낌인데, 이 사담 후세인의 통역관이 그 이라크 전쟁이 터지고 나서 이천삼 년도에 요르단으로 이제 가족을 전부 이끌고 어, 피난을 갔죠. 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프랑스 기자들하고 만나서 인터뷰를 한 거를 이제 프랑스 기자들이 책으로 출판했는데, 다시 새로, 다시 그 책을 구해서 읽으니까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그리고 이십 대 때 봤던 거랑 지금 좀 많이 현격하게 틀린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시각이. 뭐 제가 이라크 전문가는 아니지만 한번 제 감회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 일단 저는 이라크를 조금 공부했는데, 이라크 전쟁을 사담 후세인이 수니파고, 그러니까 이라크 남부는 이제 시아파가 다수이고, 북, 이라크 북부는 쿠르드족이 있어서 저는 이렇게 삼분적인 어떤 막 이 세 세력의 각축전으로 하-, 이라크를, 이라크의 정치 상황을 보았는데, 이 사담 후세인의 그 당시 이라크 지도자 사담 후세인의 통역관이었던 사람은 이 사만 압둘 마지드 박사. 이, 이분은 <clears throat> 쿠르드족 출신입니다. 쿠르드족. 쿠르드족 출신인데 사담 후세인의 그 당시 이천삼 년도 구십 년대부터 이제 사담 후세인의 통역관이었죠. 불어, 영어. 이분은 이라크 명문대학교 바그다드 대학 나와가지고 프랑스에서 전문 통역 교육을 받고 귀국해가지고 이제 이라크 보도국에서 일하다가 이제 차출됐는데 사담 후세인의 통역관으로. 그러니까 사담 후세인은 뭐 이 통역관의 말에 의하면 자신은 자기는 쿠르드족인데 사담 후세인한테 등 중용을 당했고, 사담 후세인은 물론 독재자지만 뭐 수니파, 시아파, 뭐 쿠르드족 관계없이 자기 자신의 독재 권력에 대해서 도전을 하면, 정치적 도전을 하면 이제 가차없이 폭압적인 권력을 행사했을 뿐이라는 거죠. 뭐 그냥 무조건 시아파라고, 그냥 무조건 쿠르드족이라고 이렇게 배척했던 건 아니라고 이 통역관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일단 사담 후세인은 이라크 부통령 시절부터 이제 실권을 장악했는데 칠십 년대 말부터 그 사담 후세인이 그 이라크 석유를 국유화해가지고 이라크 근대화에 있어서 상당한 업적을 쌓았습니다. 칠십 년대는. 근데 점점 더 사담 후세인이 독재를 강화하면서 족벌 체제로 가죠. 족벌 체제. 자기 아들들, 그리고 자기 친척들, 그리고 자기 이제 출신 지역인 티그리트 부족 그 출신 많이 중용하고 이제 결국은 이제 족벌 독재 체제가 족벌 독재 체제를 강화하고 완성하다가 이제 이라크 전쟁을 맞아서 이제 몰락을 했는데, 이 쿠르드족 통역관 말에 의하면 상당히 그 의미 깊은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냥 단순히 제대로 이라크에 대해서도 공부를 안 하면 편견에 그냥 오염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 쿠르드족 통역관의 증언은 이라크를 연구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사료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유엔 사무총장 그 당시 누구죠? 아, 아, 코피 아난이랑 이제 사담 후세인이 이제 미국의 침공을 막기 위해서 협상할 때 이제 그때 통역을 하고, 이분은 웬, 웬만한 건 이라크 지도자 사담 후세인이 다 양보를 했습니다. 근데 이 통역관의 증언에 의하면 유엔 무기 사찰단원들이 이제 이라크에 왔는데, 이라크의 대량 살상 무기를 조사하러 대통령궁에 왔는데, 뭐 무기 찾는 것보다 그 대통령궁의 구조, 그 넓이, 건축, 건축의 특징에 대해서만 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통역관 사만 압둘 아지즈 박사, 사만 압둘 마지즈, 마지드 박사에 의하면 가까운 시일에 미국이 이제 침공하기 위해서 이 대통령궁에 대한, 이라크 대통령궁에 대한 또 정보를 방, 정보라든지 그런 방어 태세라든지 뭐 그 구조 특징에 대해서 조사했다. 그러니까 대량 살상 무기가 있는지 없는지 유무에 대해서 조사한 게 아니라 미군이 공격할 시에 그 유용한 정보들을 수집한 거 아닌가 하는, 수집한 것 같다는 굉장히 강한 인식을 이 책에서 피력하고 있습니다. 그 이 통역관은 뭐 사담 후세인을 좋아하진 않았는데 지도자로서, 근데 뭐 전쟁엔 반대한 거죠. 전쟁이 나면 이제 굉장한 비극이 펼쳐지니까. 뭐 사담 후세인이 뭐 이천삼 년 당시 소설가고 시인이었다 그러는데 뭐 이라크의 독재자니까 뭐 그냥 뭐 자기 마음대로 뭐 출판할 수도 있는 거고 자기 마음대로 뭐 책을 뿌릴 수도 있는 거고, 이라크 내에서는 자기가 왕이니까. 자기가 뭐 소설을 써서 이 쿠르드족 통역관한테 원고를 보내가지고 교정을 좀 봐달라 뭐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그리고 옛날에 몇 년 전이죠. 그 저기 사담 후세인의 장남 우다이 후세인의 뭐 대역을 했던 사람의 증언을, 증언을 바탕으로 영화를 한 편이 만들어졌거든요. 헐리우드 영화인가? 하여튼 Devil's Double이라고 그 영화를 제가 본 적이 있는데, 이 쿠르드족 통역관 이 사만 압둘 마지드 박사는 이걸 다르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영화가 이 영화는 이제 나중에 만들어졌고, 그 당시 이천삼 년도, 그러니까 전쟁 그 전후 전 그 전에 이라크 전쟁 전에 그 우대 우다이 후세인을 그 흉내내는 사람이 있었다 그래요. 그 사람 이름도 정확히 밝히고 있는데 이 책에서 사기꾼이라 이거죠. 사기꾼. 이 사람이 볼 때는, 쿠르드족 통역관이 볼 때는 우다이 후세인을 팔고 다니는 사기꾼이 한 명 있었다, 뭐 이런 증언도 있습니다. 이 쿠르드족 통역관 사만 압둘 마지드 박사가 우다이 후세인을 위해서 통역한 적도 있습니다. 이 우다이 후세인이 이라크 올림픽 조직위원장이었거든요. 구십 년대 중반에. 내키진 않았지만 뭐, 뭐 독재자 아들이니까 거기 통역도 해줘야죠. 저희 밑에 공무원인데. 그 영화 Devil's Double이 맞는지 이 통역관의 내용이, 통역관의 증언이 맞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이 통역관도, 쿠르드족 통역관도 권력의 상세한 내막에 대해서는 그 내막 아는 데 있어서는 한계가 있으니까, 이분은 단순히 통역관이었으니까.
그 마지막에 사담 후세인이 전쟁을 막기 위해서 외국 언론들, 외국 언론인 또는 외국 정치인을, 정치인들을 초청해가지고 대담을 하는데, 그 영국 노동당의 저기 갤로웨이, 갤로웨이인가? 그 영국 노동당의 그 원로 정치인 만나서 대담을 하고, 또 미국 씨비에스 방송의 그 저기 기자 댄 레, 댄 레더를 초빙해가지고 이제 대담을 하는데, 그때 이분이 이 쿠르드족 통역관이 배석을 했거든요. 사만 압둘 마지드 박사가. 이분이 말한 것 중에 흥미로운 게, <clears throat> 사담 후세인이 독재자인데 하여튼 친척들 중용했죠. 자기 가족들. 권력 핵심에, 권력 핵심, 핵심에. 근데 이라크 정보부장, 정부 책임자인가? 정보부장인가? 그 사람이 사담 후세인을 배신한 게 아닌가 하고 이분 의심했습니다. 이 통역관은. 왜냐면 자기가 바그다드에 있을 때 사담 후세인의 위치에 대해서 정확한 폭격이 이루어졌다 이거죠. 미사일로 때리건 미군이 뭐 공군기로 때리건. 그래서 거의 확실하게 이라크 정보부장이 아니면 정부 핵, 정보부장이라고 표현하는데 그 책에서는 정보, 이라크 정보부장이 사담 후세인이 친척인데 이 정보부장이 미국에 포섭된 게 거의 확실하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뭐 풍문으로 들었건 이, 이 통역관이 어떤 정보를 얻었건 간에 사담의 우-, 사담 후세인의 위치를 어떻게 정확히 알고 거의 뭐 폭격이 굉장히 근접하게 이루어졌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 내막에 대해서는 이분도 모르죠. 단순한 풍설일 수도 있고, 풍설을 자기가 들은 걸 수도 있고.
이미 전쟁 전에 이라크에 대한 정보는 거의 미국이 핵심 정보를 파악, 파악한 것 같다고 이 통역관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도저히 살 수가 없으니까 전쟁, 이라크 전쟁이 터지고 뭐 기본적인 서비스 다 끊기니까 전기, 수도, 뭐 교통, 체계, 뭐 그런 서비스들 이용할 수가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가족들 데리고 이제 탈출했죠. 요르단으로. 뭐 사담 후세인이 나, 독재자이긴 하지만 근데 자기한테 관대하게 대한 측면도 있었다. 그리고 자기를 배려한 측면도 있었다는 거죠. 통역을 하면서. 그 이 통역관이 이제 사담 후세인이 좋아하는 통역관입니다. 총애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프리카 어떤 나라 대통령이 오면 항상 사담 후세인이 대접을 잘하고 꼭 돈을 주었다고 합니다. 달러로 이십만 달러, 한 우리나라 돈은 한 이억 되죠. 근데 그 아프리카 대통령은 이제 전직 대통령이거든요. 실권이 없는 거죠. 그죠? 의미가 없는데 정치적으로는 그냥 나름대로 사담 후세인 우정으로서 뭐 막 그렇게 봉투를 주, 주었다고 합니다. 자기 만나고 돌아갈 때 이제 차비 성격으로 뭐 그런 측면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 사담 후세인이 마지막으로 읽은 책에, 읽은 책에 대해서 이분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사담 후세인이 여러, 여러 권의 책을 원하면 이제 이 이라크 이제 보도국 관계자들이 이제 외국에 그 책을 수소문해 가지고 이제 구해주는 거죠. 사담 후세인 최후의 독서가 있습니다. 최후로 마지막에 읽은 책. 그게 베, 베트남 전쟁, 그 호치민의 도시 게릴라전이란 도서를 사담 후세인이 마지막으로 지도, 이라크 지도자로서 읽었다고 합니다. 이라크를 미국, 미군이 침공하는 경우에 어떻게 싸울 것인가. 뭐 호시, 호치민의 도시 게릴라전을 연구했겠죠. 자기 나름대로.
그래도 한 나라를 이십 년 이상 통치했으니까 사담 후세인이 독재자지만 나름대로 호치민의 도시 게릴라전을 소화해서 적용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 예전에 이라크군 고위 장성이 망명한, 이 요르단으로 망명한 고위 장성이 미국의 한 기자한테 얘기해 준 건데, 사담 후세인으로서 미국과 전쟁이 있어서 정규전은 절, 도저히 승산이 없으니까 화력도 안 되죠. 공군력도 안 되죠. 탱크전도 안 되지 당연히. 무기 장비도 없고 연료도, 연료도 없고 훈련도 부족하고 부품도 없고. 그럼 미군의 효과적으로 맞서 싸울 건 뭐냐? 결국 게릴라전, 치고 빠지는 게릴라전, 대중폭동, 이런 전술을 연구했는데, 자기가 신임하는 이라크의 수니파 출신의 장교들을 따로 모집하고 편성해가지고 게릴라 조직을 창설했다고 합니다. 한 삼천 명 정도. 공격 조직, 지원 조직, 의료 조직 이런 식으로 소부대별로 나눠가지고 각각의 세포별로 이제 미군에 맞서서 게릴라전을 펼치는 거죠. 그리고 중앙에 지휘부가 있어서 비밀리에 연락해서 이제 세포 조직을 모아서 대규모 이제 미군에 대한 공격을 집행, 집행하기도 하고, 이런 전략을 짜고 이런 군대를 만들었다고 제가 예전에 그 한 미국인 기자의 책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근데 뭐 어떤 나라의 역사를 볼 때 좀 편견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언론이나 언론을 본다든지 아니면 서방권의 시각만 접한다든지 이러면 좀 착오도 많이 생길 수 있고 잘못된 고정관념도 형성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시각으로 쓰여진 책도 읽고 정보도 보고 이런 게 어떤 나라의 역사를 연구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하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이라크 역사를 제가 공부한 건 아니고, 제대로 공부한 건 아니고, 근데 다른 시각도 있다. 내가 잘못 알고 있었던 고정관념 같은 거, 이건 잘못될 수 있다. 내가 갖고 있던 고정관념이 잘못될 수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뭐 쿠르드족이라든지 뭐 기독교인이라든지 사담 후세인이 독재자면 그 주변에 등용한 사람이 많더라고요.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한 말씀만 더 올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담 후세인이 이라크 지도자 시절에 팔레스타인을 굉장히 많이 도와줬습니다. 팔레스타인. 팔레스타인, 이스라엘과 뭐 전투를 하다가 희생당했다 그런 유족들을 불러서 위로하고 돈도 저, 전달해주고 막 팔레스타인 문제에 관심을 갖고 막 대외적으로 떠들기도 하고. 근데 이라크 내에서 이 사만 압둘 바지, 아, 사만 압둘 마지드 박사님은 이라크 내에서도 아니 우리의 이라크의 지정학적 위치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외교 정책을 펼쳐야지 왜 자꾸 팔레스타인 문제를 부각시켜가지고 왜 팔레스타인 문제에 우리가 너무 많이 껴들어가지고 미국과 각을 세우느냐, 이, 이, 이건 문제가 있다. 이런 시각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라크 내에서. 근데 <laughs> 진짜 고향에, 고향, 고양이 목에 방울 단다고 사담 후세인 독재자인데 누가 이런 말을 이제 진짜 총대 메고 했겠습니까? 독재 체제니까 사담 후세인 체제가. 이런 비판적인 어떤 시각도 있었다고 합니다. 사만 압둘 마지드 박사님은 왜 우리가 팔레스타인 문제에 자꾸 끼어드는가? 우리 이라크의 지정학적 위치, 응? 우리 이라크에 맞는 외교 정책을 펼쳐야지 왜 자꾸 팔레스타인 문제로 미국과 대립을 하느냐? 필요 이상으로 왜 미국, 이스라엘과 대립각을 세우느냐? 우리의 국익이 저해되는 거 아니냐? 이런 시각이 분명히 존재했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아무튼 참 이라크라는 한 나라의 역사에 공부함에 있어서도 상당히 다양한 시각으로 접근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